예. <clears throat> 목이 안 좋은 걸 좀 이해를 부탁드려요. In the 1960s, 1960년대, the Soviet government made a terrible decision. Make a decision 하면 결정을 내리다 하고, Soviet government는 옛날에 구소련, 지금의 러시아입니다. 소비에트 그 정부는 끔찍한 결정을 내렸다. They changed the direction of two rivers. 그들은 바꿨어. 방향을, 두 강들의 방향을 바꿨어. Flowing into the Aral Sea. 아랄해로 흘러 들어가는 그 두 개의 강들의 방향을 바꿨다. 근데 Aral Sea는 뭐냐면 a salt lake. 소금 호수야. 응? 거기로 흘러 들어가는 두 개의 강의 방향을 바꿨다고. They did this. 그들은 이렇게 했다. In order to make water flow into nearby cotton field. 뭐 하게 하려고? 물을 흘러 들어가게 하려고. 어디로? 근처에 목화밭. 그치? 목화밭으로 흘러 들어가게 하려고. 뭐, 생각을 했겠지. 담수인데, salt lake로 흘러 들어가는 건 너무 아까운 거잖아. 그러니까 거기로 흘러 들어가지 말고 그 물이 어떻게 흘러 들어가도록. 근처에 있는 목화 농장으로 흘러가면 좋겠다 해서 이걸 갖다가 바꾼 거야, 방향을. The results were 삐리리. 그 결과는 삐리리 했다. The Aral Sea began to dry up. 그 소금 호수니까 그 Aral Sea가 어떻게 된 거야? Dry up 되기 시작한 거야. 말라가기 시작한 거야. 더 이상 들어오는 물이 없으니까. The sea has shrunk to, shrink to 하면 뭐뭐까지 쪼그라들다 이런 말이지. 10% of its original size. 그것이 오리지널 사이즈의 10%로 줄어들었다. 엄청 줄어든 거지. 그러니까 10분의 9는 없어진 거야. In the past 60 years. 지난 60년 동안 and the region has been destroyed. 그리고 그 지역은 점점점 어떻게 된 거야? Has been destroyed. 그때부터 지금까지 파괴되어져 왔다 이런 말이지. As the sea dried up. 그 바다가 이제 말라가면서 it left behind salt sand, salty sand. 그것은 뒤에 뭘 남겼어? 소금 땅을 남긴 거야. 이게 다 증발되니까 소금 땅만 남은 거지. It was picked up by the wind. 그 소금 땅은 그 소금 땅은 어떻게 된 거야? Was picked up by the wind. 수동태지. 어떻게 해서 바람에 의해서 이제 picked up 되어져서 and carried across the land. 그 땅의 건너편으로 옮겨진 거야. This ruined farmers' field. 이것이 농부들의 밭을 아주 황폐화시키고 and made people sick. 사람들을 아프게 했다. 소금기가 그쪽으로 가니까 소금기가 있는 흙이 그쪽으로 가니까 어떻게 됐겠냐. 밭에 소금을 쳐봐라. 어떻게 되겠냐. 완전히 황폐해지는 거지. Today, 오늘날 the destruction of the Aral Sea is considered. 오늘날 그 아랄해의 파괴는 생각되어진다. One of the most tragic environmental disasters. 뭐야? 가장 끔찍한 환경 뭐야? 재난들 중에 하나라고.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삐리리야 뭐 중에 하나. 이거지. 그래서 가장 비극적인 환경 재난들 중에 하나로 여겨지고 있다. In human history, human history에서. It reminds us, 원래는 remind A of B 하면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인데 그때는 B가 명사나 명사 구일 때가 그런 거고 만약에 B가 절이라면 that절을 사용해야 되겠지. 그래서 it reminds us that we should never destroy nature for human gain. 그래서 그것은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뭐를? 우리는 절대로 파괴하면 안 된다고, 자연을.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예, 이렇게 되면 되겠죠. 단어를 보겠습니다. Flow, 흐르다. Shrink, 줄어들다. Leave behind, 뭐뭇을 남기다. Pick up, 뭐뭇을 집어 올리다. Disaster, 참사, 재해. Positive, 긍정적인. 수고하셨습니다.